책으로 하나 되는 송파의 새로운 문화공간, 전국 최초 공립책박물관 송파책박물관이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개관 기념식을 열고 이십사 일부터 본격 운영됩니다. 특별함으로 가득한 송파책박물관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지상 이 층, 지하 일 층, 넓은 규모를 자랑하는 송파책박물관. 지루하고 딱딱한 박물관이 아닌 전 세대가 책의 매력에 푹 빠질 수 있는 색다른 책 박물관으로 조성됐는데요. 자유롭게 책과 어울리고 소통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체험을 통해 책과 가까워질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책 문화 공간입니다. 무엇보다 책과 독서 문화, 책과 사람의 이야기를 마주할 수 있는 전시실, 미디어 라이브러리, 유물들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오픈 스튜디오도 만날 수 있으니 다들 놓치지 말고 꼭 감상해보세요. 책과 사람이 만나고 이어지는 송파의 새로운 문화공간, 송파책박물관에서 고이 잠들어 있는 책들을 직접 깨어보세요.